안녕하세요, 현쌤 입니다. 자, 오늘은 스타일링 하실 때 이 얇은 모발 가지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보았어요. 머리가 얇고 힘없이 축 처져가지고 드라이 하실 때 자꾸 처지는 이 머리들 때문에 볼륨 잡기가 참 어려우셨을 텐데, 오늘도 역시 볼륨을 쉽게 잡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이 가스 스프레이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에르네뜨라는 제품인데 되게 이 고정 자체가 좀 하드하지 않고 되게 소프트하게 고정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즉 그 말은 뭐냐면 이 스프레이를 뿌리고도 머리 스타일 변형에 있어서 좀 자유롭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스타일링을 시작하기 전에 이 가스 스프레이로 모발이 건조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전체적으로 가볍게 다 분사를 해주는 거예요. 겉표면에 이렇게 돌게끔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제 드라이를 시작을 하면 되는데, 얇은 모발을 가지신 분들은 또 뭐가 문제겠어요? 이 처지는 볼륨이 문제겠죠? 그래서 오늘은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드라이를 하는데 뿌리와 함께 잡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구르프를 사용해서 이제 볼륨을 잡아줄 건데, 전편에 업로드 되었던 구르프로 볼륨 살리는 방법 영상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볼륨 살릴 곳을 요렇게 딱 고정해 주시고요. 자, 이 가스 스프레이로 여기에 분사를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 요렇게 이제 구르프로 이렇게 머리 안에 안착을 시켜줬는데, 여기에 드라이기 열로 살짝 한번 열만 줘볼게요. 자, 가볍게 열을 주시고 뜸을 들여요. 자, 그럼 이제 구르프를 빼볼게요. 자, 어때요? 지금 볼륨 되게 많이 잘 살았죠? 그리고 옆으로 측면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볼륨이 아주 빵빵하게 잘 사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 볼륨을 잡고 나서 모발 끝에를 이제 드라이를 해줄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프레이를 살짝 전체적으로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제 이어서 마지막으로 드라이를 쭉 완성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평소에 그냥 이렇게 처지는 모발에 드라이를 했을 때보다 스프레이를 뿌리고 하니까 어때요? 내가 딱 원하는 모양대로 굴렸을 때 이렇게 딱 잘 잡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방법으로 드라이를 하는 겁니다. 자, 확실히 이런 질감 느낌, 이 텍스처도 되게 잘 잡혔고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는 자, 이 액상형 타입의 스프레이로 마무리를 가볍게 해주시는 거예요. 보시고 한 이, 삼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자연스럽게 도포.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이런 얇은 모발에 볼륨을 만들어주고 이런 텍스처를 잡는 거라든지 드라이를 쉽게 이렇게 하는 방법 참 괜찮지 않나요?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모든 여러 가지의 이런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시니까 잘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